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나은이 아버님 몸이 어떠세요?
아무도 외롭지
뭐 몸이 어떠나 뭐 뻗팅기는 거지 뭐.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일주일 양식은 다 어떻게 든든히 준비했어요.
준비 많이 했어요.
<laughs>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2016년도 12월 30일 아침
아무도 외롭지 않게.
제 시계로는 8시 30분 팽목항입니다.
1년이 가도 10년이 가도 아니 더 많은 세월 흘러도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우리 가슴에 새겨놓을게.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버린다고 할게.
야, 이거 뭐야?
전어.
전어?
썩은 거다고 거의. 안 썩었다고 먹은다고.
아, 이거 잘못 말린 거 아니야?
진짜 맛있다고 이게.
많은 세월
형님 이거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이 어머님들이 저희가 타고 왔던 배를 타고 가실 겁니다.
이리 와. 이리 와.
고생하셨어요. 아,
하나 드세요, 할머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짐이 별로 없어.
예.
뭐 이렇게 뭐 아무것도 안 들고
왜요?
예?
오셨어요? 먹을 거.
차로요, 차로.
차에 실어놨어요.
차로. 예.
예, 저 동생 옥령이 차에 그
아, 그래요?
<laughs> 아, 예, 고맙습니다.
김치찌개 끓여놓고 났어요. 김치찌개 끓여놓고 왔어요.
김치찌개.
네.
네, 김치찌개 끓여놓고 왔어.
밥이 하나 더.
네?
밥 짐이 온다고 하니까 저희 갖겠습니다.
아, 네. 예.
애쓰세요.
6주일 동안 계셔보니까 어때요?
예.
<laughs> 아우, 좀 많이 울적했어요.
네.
많이 울적하고
거기에 할머니 창고에요.
예.
귤이랑 그 뻥튀기 가다 할머니 좀
아,
잘도
드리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내가 사다 놓고 못
네, 못 살잖아요.
예,
드려가지고.
오늘 고생하세요, 이제.
예, 예.
네.
조심해.
애쓰세요.
파도가 높아요.
아버지 먼저 갈게요. 네.
조심히 고생 많으셨어요.
네. 가겠습니다. 네.
야, 너 어서 가 이제.
신들아 안녕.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예, 여러분들 말이 막 섞여가지고 잘 못 들으셨죠? 바로 코앞에 있으니까 너무 많이 우셨다고 퉁퉁 부으셨네.
조금만 더. 저기까지만 가셔야지. <laughs> 숨 못 쉬어.
아버님, 아버님,
다 왔다.
좀만 더, 좀만 더. 저쪽 보고 욕 한번 하시고.
아유, 엄마 일도 안 하고 있네, 저거. 아.
너무 많이 씻으셨어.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1년이 가도 10년이 가도 아니 더 많은 세월 흘러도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우리 가슴에 새겨놓을게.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그리워 그리워서 너무 그립다 내 아들. 보고파 보고 싶다 너무 보고파 우리 딸. 행복한 벌판에 나뒹구는 애비의 울부짖음 맹골포 바다에 부서지는 어미의 통곡소리. 아, 사랑해 사랑해 부르고 싶다 내 아들 사랑해 사랑한다 만지고 싶다 우리 딸.
자유라! 자유라! 은하야! 은하야! 영인아! 영인아! 현철아! 현철아! 혁규야! 혁규야! 권재근님! 권재근님! 이영숙님! 이영숙님! 양승진 선생님! 양승진 선생님! 고창석 선생님! 고창석 선생님! 어서 돌아오세요! 어서 돌아오세요! 어서 돌아오세요! 어서 돌아오세요! 세월호를 인양하라! 세월호를 인양하라! 세월호를 인양하라! 세월호를 인양하라! 진실을 밝혀내자! 진실을 밝혀내자! 진실을 밝혀내자! 진실을 밝혀내자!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